불이 났을 때 어떤 소화기를 사용해야 할까요? 소화기는 만능이 아닙니다. 화재 종류에 따라 적합한 소화기가 따로 있죠. 오늘은 초기 화재 진압에 꼭 필요한 소화기의 다양한 종류와 그 쓰임새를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먼저 소화기를 제대로 쓰려면 화재의 종류부터 알아야 합니다. 소방당국은 화재를 크게 5가지로 분류합니다. 소화기 몸체에 적힌 이 알파벳을 확인하세요. A급 화재, 일반, 나무, 종이, 섬유 등 일반 가연물 화재. B급 화재, 유류, 휘발유, 알코올 등 인화성 액체 화재. C급 화재, 전기, 전기기기, 배선 등에서 발생하는 화재. D급 화재, 금속, 마그네슘, 티타늄, 나트륨, 칼륨 등 금속 화재. K급 화재, 주방, 동식물유를 사용하는 조리기구 화재입니다. 이제 가장 대표적인 소화기 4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ABC 분말 소화기. 특징. 우리가 가장 흔히 보는 빨간색 소화기. A, B, C급 화재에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범용성이 높습니다. 원리. 인산암모늄 등의 분말이 불꽃을 덮어 산소를 차단하고 동시에 연쇄적인 연소 반응을 억제해 화재를 빠르게 진압합니다. 이산화탄소 소화기, CO2. 주로 B급, 유류 및 C급 전기 화재에 사용됩니다. 전기 절연성이 높고 잔여물이 남지 않아 서버실이나 실험실 장비 주변에 적합하지만 밀폐된 공간에서는 질식 위험이 있으므로 반드시 환기가 가능한 환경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원리. 이산화탄소를 방출해 산소 농도를 낮춰 질식 소화합니다. K급 소화기, 주방용. 주방의 동식물유 화재인 K급에 특화되었습니다. 원리. 알칼리성 소화액이 기름과 반응해 비누와 막을 형성하여 산소를 차단하고 기름의 온도를 빠르게 낮춰 재발화를 방지합니다. D급 소화기, 금속화재용. 특징은 금속화재, 즉 D급 전용 소화기입니다. 일반 소화기를 사용할 경우 폭발 위험이 있기에 반드시 D급 전용 소화기를 써야 합니다. 원리. 나트륨, 마그네슘 등의 연소면에 특수 분말을 덮어 공기를 차단하고 온도를 낮춥니다. 이처럼 화재의 종류에 따라 소화기의 종류도 소화 원리도 모두 다릅니다. 우리 주변에 비치된 소화기가 어떤 화재에 쓰이는지 미리 확인하는 것이 안전의 첫걸음입니다. 가정과 직장에 맞는 소화기를 비치하고 안전한 일상을 지키세요.